출퇴근길을 위해 전철역에 마련된 도서관. 방학을 맞아 아이들이 다양한 체험을 하는 도서관. 오늘 현장 속으로에서는 생활 속에서 쉽게 책을 접하는 책 읽는 도시로 떠나보겠습니다.
2007년 책 읽는 도시를 선포한 김해시는 이제 동네 곳곳에서 손쉽게 책을 빌리고 읽을 수 있는 도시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책과 관련된 다양한 문화 행사가 열리면서 일상 속에서 책과 함께 친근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됐는데요. 도시 전체가 책 향기로 가득한 김해로 가봅니다. 직장인 이주희 씨가 점심시간마다 가는 곳이 있습니다. 독서가 취미인 주희 씨는 서점과 인터넷에서 책을 사기도 하지만 도서관에서 빌리기도 하는데요. 요즘은 직장 근처에 생긴 스마트 도서관을 편리하게 이용합니다. 새로 나온 책부터 베스트셀러까지 500여 권의 책이 구비돼 있는데요. 무인 자동화 시스템으로 30초도 안 돼 책을 빌립니다.
토요일, 일요일 날 도서관을 가려면 좀 큰 맘 먹고 가게 되는데 이렇게 가는 길목에 스마트 도서관이 있으니까 한 번 더 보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뭐 빌리기도 되고 그래서 너무너무 편해. 마치 집 앞에 있는 편의점 가듯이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0월 김해시청역에 마련된 스마트 도서관은 365일 도서 대출과 반납이 가능합니다. 출퇴근 시간 직장인들을 위한 경제서적, 신간, 베스트셀러 등 다양한 책이 정기적으로 교체됩니다. 김해시는 시민이 책에 더 쉽게 다가가고 책 읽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무인 도서관을 마련했습니다.
책을 읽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도 이렇게 스마트 도서관처럼 주변에서 손쉽게 책을 구하실 수 있으면 한 번 더 책을 읽어볼까 하는 마음을 좀 더 쉽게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아파트 단지에 있는 작은 도서관입니다. 아이들이 자유롭게 책을 고르고 편하게 책을 읽는데요. 김해에는 67개의 작은 도서관이 마을 곳곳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른과 아이들 모두가 함께 어울리는 마을 사랑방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주로 독서 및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자연스럽게 지역 공동체가 형성되고 누구나 와서 활동할 수 있고 책을 읽으며 필요한 정보를 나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을 만나 삶을 이야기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방학을 맞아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고 요리를 하는 수업이 진행됩니다.
열두 띠 동물 이야기. 아주 옛날 옛적의 일이었어요. 사람들은 자기가 태어난 해를 기억하지 못해가지고 자기가 몇 살인지를 잘 기억하지 못했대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재미난 동화책 이야기가 끝이 나고 동화에 나온 동물 모양 케이크를 만드는 시간인데요. 이야기를 생각하며 나만의 케이크도 멋지게 만들어 봅니다.
놀고 게임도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요리도 하고 좋아서 빨리 가고 싶어져요.
아이들이 책을 조금 어려워하는데 요리와 그림책을 합쳐서 이렇게 수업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책에 대해서 훨씬 더 관심을 많이 가질 수가 있고요. 스스로 만드는 활동이다 보니 아이들 성취감을 이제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독서대전과 작가와의 만남, 책 쓰는 시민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내실을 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작은 책 읽는 도시였는데 작년까지 책 쓰는 도시로 확장해 왔습니다. 책 읽는 도시로 확고하게 기반을 잡을 수 있었던 것은 책 읽는 김해 시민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책과 도서관이 있어서 행복한 김해시, 앞으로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는데요. 2022년 새해에는 스마트 기기는 잠시 내려두고 하루에 한 장 1분씩 책 읽기로 삶의 작은 변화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